이동관입니다. 예, 팔백육십육 회. 예, 어, 요게 제가 좋아하는 바코드 초. 예, 안에 열어봤더니, 예, 이렇게, 예, 당번이 삼십구 번이 하나 들어있고, 예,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촉이죠. 예, 이렇게, 예, 들어가 있, 이렇게 들어있었고, 예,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바코드 촉이에요. 이 안에 당번이 있다. 우리 단톡방 회원 여러분들께, 예, 이래, 이 안에 당번이 있다고 해서 제가 예, 공개를 한 거 까보니까 삼십사, 이십구, 삼십구. 예, 이렇게 다 안에 있어요. 보세요. 초. 예, 있죠. 몇 번인지는 저도 몰라요. 발표 전까지는. 그래도 이 안에는 번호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바코드 촉이 나온다면. 예, 이렇게 있어요. 이, 이런 숫자만 우리가 확실하게만 알고 있다면, 예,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 로또가. 예, 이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있잖아요. 다 흩어져 있죠. 예, 보세요. 예, 바코드 촉. 예. 이건 좀 더 특이하죠. 예, 이렇게 나오기도 좀 쉽지가 않아요. 사천 원짜리에서 이렇게 있어요. 당번이 안에. 예, 비록 정렬이, 예, 안 돼 있지만, 예, 이렇게 이런 그림도, 예, 촉이 있는 바코드입니다. 예, 보세요. 예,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산 거. 예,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바코드 촉이고요. 안에, 이 안에 분명히 당번이, 예, 흐트러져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예, 요거. 요것도, 예, 이 안에 분명히 당번이, 예, 흩어져 있거나, 예, 보세요. 예, 바코드 보세요. 예. 유심히 보시면 이 안에 분명히 당번이, 예, 흩어져 있을 거라고 저는 미리 예측을 합니다. 예. 바코드가 똑같죠. 예. 분명히 이 안에, 예, 있다. 요거는, 요거는 제 그물망이에요. 그물망. 예. 요거는 제 그물망, 그물망 번호들이다. 어, 어, 그물망 번호들이고, 예, 이렇게, 예, 작아질 수도 있다라는 점. 예. 이동관입니다. 예, 보세요. 일 등 번호, 예, 팔백육십오 회차 일 등 번호, 예, 바둑알 두듯이, 예, 바둑알 두듯이, 예, 바둑알 두듯이, 예, 십오 번은 제자리 시키고 바둑알 두듯이 이렇게 일 등 번호를 탄생시켰어요. 예, 바둑알의, 예, 바둑알의 황제다. 예, 동행은 바둑알 두기의 황제다. 그쵸? 아주 이렇게 일 등 번호가 쉬웠어요. 예. 어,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예, 예, 지금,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예, 여기 중복수, 예, 중복수 잘, 중복수가 당번일 수도 있고 중복수가 아닌 게 당번일 수가 있다. 예, 제가 며칠 전에 양주 예, 다이아몬드, 예, 골든블루 다이아몬드 십칠 년산을 예, 공짜로, 예, 오해 풀라고 공짜로 먹었다, 마셨다. 예, 십칠 번이 있죠. 중복이죠. 여기는 십칠 번이 왠지 고정 한 수가, 예, 될 수도 있다 생각이 들고, 여기 삼십 번 보면 대각으로 떨어져 있죠. 예, 이거 지금 삼십 번 같은 경우도, 예, 출짜리예요. 출짜리. 예, 출짜리고.